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기술정보 가득 전문 소나무뜨락입니다. 오늘 업로드 영상은 가정집에서는 비교적 이제 크죠. 큰 나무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 보면 솔방울이 많이 달렸어요. 뭐 자란 그, 그 마디, 그 절간 봐서는 뭐 정상적인 생육활동을 한 건데, 어, 여기서 조금 심식이 된 것 같아요. 어, 나무는 뭐 한 삼십 년생 정도 되는 거예요. 위에 수고를 지금 이 이 층 집 거의 다 되거든요, 높이가. 어, 나무 아래서 위를 쳐다보고 있는데 최대한 이 수관부의 top을 낮춰 보겠습니다. 이제 지하고를 이루는 제일지가 지하고가 이제 꽤 높죠. 이 지하고가 높을수록 수관고도 조금 높아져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하고가 높은 대신 수관고를 되도록이면 낮춰서, 어, 수폭이, 예, 여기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한 오십 대요, 수폭이. 그러면 그 수폭에 맞춰서 수관탑에서 이후에 탑에서 이 미터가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예, 요런 선으로 수관탑이기도 하고 수관부의 상부를 정할 때 그 정할 수 있는 그 가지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하여튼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하여튼 최대한, 어, 수관고를 낮추는 형태로 이렇게 잡아줘야지 수관고가, 어, 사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 위에가 득세를 했죠. 이제 기른 도장지가 많잖아요. 이렇게 많은 거는 지금 위에가 너무 많이 컸어요. 그죠? 위에가 많이 크면, 어, 밑에까지가 못 자랍니다.
자, 보실래요? 여기도 이렇게 굉장히 자랐죠? 근데 이거는 못 자랐죠? 그리고 이쪽도 못 자랐죠? 요거. 그러니까 요거를 수폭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금 잡아주고 아래쪽도. 그러니까 원수폭은 어, 요거 이쪽에 좌측으로는 요거, 요게 요거에 기준해야지 얘가 어, 죽지 않고 세력이 저하되질 않죠. 이쪽까지 수폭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폭이 이제 정해졌죠. 지금 머릿속으로 그리고 올라갈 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관의 수관 부위 top을 정합니다. 굉장히 낮아진다고 그랬죠. 낮아지고, 어, 두 번째, 이 눈여겨둔 수폭, 지하고를 이루는 수폭을 머릿속으로 그리고 올라간 상태에서 사선 형태의 대각선으로 이제 다듬으면 내려오면 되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작업 전에 전체 나무를 보고 수관부의 top 예상 지점 파악하고 지하고를 이루는 제일 지 수관폭을 결정하는 거죠. 그 수관폭을 어디를 할 것인가. 이때 기준을 하는 거는 어, 세력이 약한 작은 그 가지, 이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사선으로 어, 수관 외부 라인을 정해가면서 상부서부터 이제 내려오는 거죠. 자, 올라왔는데 올라올 때 너무 빡빡해서 어, 고사지 이런 걸 따고 이제 올라왔어요. 바로 이 부분이 머리를 이제 만들어야 될 부분이에요. 자, 머리 찾았습니다. 에, 요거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절단이 지금 요거 말고 이거 이거 뭐 이제 굵은 거는 이제 위에 이제 다 나가야 되죠. 위에 세력지를 자르면 저게 이제 머리가 되겠죠.
자, 이게 진짜 이제 수관의 top이고 수관부의 top이 되네요. 요게, 요게 수관보다 더 올라간 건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뭐 저 머리가 이제 제대로 서죠. 그리고 요것도 자를게요. 이렇게. 자, 이제 머리가 이제 조금 잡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요거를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머리를 이제 수관의 top을 잡고 내려올 때 제 눈에 안 보이죠. 작업자는 눈에 안 보여요. 그럴 때는 이 나간 절, 나간 절을 내려갈수록 같게 하거나 길게 하나를 더, 절을 더 남겨두고 잘라 나가면 저 아래 예상했던 수관 하부 폭, 폭하고 이제 사관 형태로 대각선을 이루고 이제 내려가죠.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도 이 지금 세력지 멀리 나간 수관 폭을 결정하는 수, 세력지를 자르고 난 다음에 어, 올라선 직립지를 잘랐죠. 어, 올라선 직립지만큼은 어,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제 요거는 염량이 기본적으로 될 것 같아요. 어. 자, 이런 건 이제 내려가서 잘라도 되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높았던 부분이 저 부분이거든요. 어, 이렇게 지금 위에는 이제 평평해졌죠. 그걸 보고 옆에 따로 내려오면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머리 top이 있죠. 그럼 머리 top이 있다면 이렇게 여기 이제 수관 하부 폭을 이걸로 정한다 그랬죠. 다음 두 번째로 이제 그 요렇게 머리 top에서 수관 하부 요런 식으로 사선형으로 대각선 형태로 이렇게 이제 수관을 다듬어서 한 바퀴 돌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높이가 아, 오 미터, 한 오 미터 오십, 그러면 한 삼 미터 가까이 수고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예. 예상보다는 이제 잘 나왔어요. 이렇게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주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답이 나왔죠. 저 위에 거 사선으로 수관탑과 지하고를 이루는 수폭을 이루는 맨 일지, 그거를 제거를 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여기서도 깊게 세력지를 이렇게 제거를 해요. 어. 여기도 여기가 이제 수폭을 이루는 제일지죠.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왔죠? 대각선으로 이게 조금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는 아예 이게 속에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저기서부터 이렇게 이 상태로 이제 나온 겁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 절단지가 길게 남은 건 꼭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고사지 이렇게 깨끗이 정리해 주고요. 어, 요거는, 어, 요거는 살았네요. 요까지 살고, 그러니까 그 안쪽에 가늘고 짧고 약한 가지는 무조건 살려줍니다. 그러면 가늘고 약하고 짧은 가지만 남겠죠. 어, 그러면 이제 고개 수관부를 이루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짧은 수관부, 부드러운 수관부가 이제 형성되죠. 자, 이렇게 올라선 거 있죠. 가는 가지. 요거를 이렇게 내려줍니다. 아, 내려주면 아주 좋은 가지가 되죠. 이렇게 여기 내려왔죠. 이렇게 빈자리를 채워주고, 이렇게 엉킨 거는 풀어주면 돼요. 풀어주면 자르지 말고, 남의 자리 침범했다고 무조건 자르지 마세요. 이런 건 이제 남겨둬야 됩니다. 저 앞에 요것도 잘라줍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가 잘 됐죠. 이게 굵은 가지 위주로 잘라주면 수폭, 수고 맘대로 줄일 수 있고 잔가지만 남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나중에 이제 미풍만 불어도 굵은 가지 남겨놨을 때는 이렇게 미풍만 불어도 가지가 안 움직여요. 근데 잔가지 남겨놓으면 아주 작은 바람에도 솔가지가 살살 움직여서 굉장히 이쁜, 어, 모습이 연출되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가지는 절대 또 굵은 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는 가지에서 굵은 가지가 나오, 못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계속 정원에서 자라기 아주 딱 맞는 그 영구수형을 이루죠. 자, 부드럽게 움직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조금, 어, 조금 나왔는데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저 자리는 워낙 많이 폈어요. 요 자리, 이 자리. 이 차오르면, 수관 상부기 때문에 금방 차오를 겁니다. 차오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어, 됐어요. 자, 한번 음, 보겠습니다. 이 넓이가 지금 수관폭이 아까 삼 미터 오십 정도 나온다고 그랬죠. 지금 그 삼 미터 오십은 유지가 된 거예요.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높이가 사 미터, 한 삼 미터 오십 나왔네요. 똑같으네요, 지금. 예, 이렇게 지금 요 모습이나 이 모습이나, 아, 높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재면, 아, 수관고가 삼 미터 오십, 수폭이 삼 미터 오십 정도 된 거예요. 그러면은 밑에 요거 이 미터라고 그랬죠? 어, 이 미터하고 요쪽 올라간 거 조금 빠지고 그러면, 아, 높이가 한 오 점 한 이 미터에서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요게. 예. 그리고 이쪽은 이제 남쪽이거든요. 가지가 이제 꽉 찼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아주 선이 요런 선으로 잘 나왔죠. 근데 우측, 우측에는 이렇게 듬성듬성 들썩날썩했죠. 이제 가지가 그만큼 약한 거예요. 북쪽으로 나는 가지는. 어, 그만큼 덜 났는데 아주 나무, 자, 어떠세요? 이쁘게 나왔죠? 음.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잘 나왔어요. 이제 지금 마무리 정리하자면 순서에 의해서만 하면 돼요. 제 설명대로. 제일 먼저 아래 수관 폭을 보고 수관 top을 올라가서 정하는 일 번. 그 다음에 수관 밑에 폭, 그거를 한 바퀴 돌아 대충 정리를 해줘요. 그럼 수폭이 결정되죠. 그 다음에 이제 사선 형태로 한 바퀴 딱 돌아줘요. 그게 이제 삼 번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작업하기 전에 예상했던 것과 작업이 이렇게 마무리됐을 때의 그 모습이 거의 이제 맞아 떨어지죠. 자, 미풍만 불어도 잔가지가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부드럽게 연출을 해줘야 돼요. 소나무 다듬기. 이거는 이제 가정집에서는 조금 높은 나무거든요. 되도록이면 낮춰주고 굵은 가지, 긴 가지 잘라줘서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가지가 나와도 굵고 막 쭉쭉 뻗는 가지가 안 나오죠. 이렇게 잔가지만 또 나오기 때문에 계속 한 삼 년은 두고 봐도 굉장히 이쁜 나무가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